홍수 때처럼 내리는 비는 아니지만 비가 많이 내렸죠. 집을 넘고 언덕과 산을 넘는 비가 내린 뒤에 이 세상 사람들이 모두 물에 빠져 죽었죠. 왜냐고요? 왜냐고요? 백 년 동안 배를 지었건만 누구도 미친 사람이라고 의인 노아의 말을 믿지 아니하였거든요. 그 결과가 무엇일까요? 이건 앞으로의 우리 세계교회가 예수님 재림 때까지의 한 과정을 말씀한 역사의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. 큰 물에 빠져 떼죽음을 당한 건 믿으시나요? 하지만 단비는 좋아요. 칠, 팔월의 무더위 속에서 단비를 기다리는 사람들, 얼마나 단비가 고마워요. 또 사랑스러워요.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죠. 바다 위에 <clears throat> 나무들이 춤을 추고 영평도 앞바다는 이물 만난 듯이 말이 없군요. 평신도들이 <clears throat> 아, 파도들이 줄지어 들어오면서 춤을 추고 나가면서 춤을 추니 더욱 아름답구나. 단비야, 너도 춤을 좀 추어보렴. 저 파도처럼 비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기뻐할 거야. 하늘의 하나님도 기뻐할 거야. 단비야, 단비야. 이상.